안녕하십니까, 조북입니다. 어, 요즘 메지온에 대해서 사실 지금 저희가 우선심사 접수 승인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딱히 별로 메지온에 대해서 할 말이 없었는데 요즘 하도 이 안티들이 미쳐 날뛰고 있는데 어, 오픈 카톡방에 이 안티가 와가지고 좀 뭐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목차는 그와의 대화 기록, 그 다음에 팩트체크, 세 번째 그 안티가 얘기하는 이 페넥사와 메지온의 비교, 요렇게 목차를 구성했습니다. 먼저 대화 보고 가시죠. 어, 분탕질의 시작이라 해가지고 이름을 적어놨는데 팔월 십이일 수요일에 어, 이 친구가, 이 친구로 추정되는 인물이 들어와서 얘기를 합니다. 종토방 보면 엔디에이 승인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형들 생각은 어때? 갑자기 들어와서 엔디에이 승인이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서 뭐 이제 페넥사를 이야기를 해요. 씨알엘을 받았다. 씨알엘을 받아가지고 주가가 떡락을 했다. 그래서 쫄았다. 이제 사실 이 씨알엘을 받는 이슈는 이 우선심사 통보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다가 뭐 특정 이슈 때문에 이제 다시 약에 대해서 검토를 하라는 게 이제 씨알엘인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안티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대답을 해줍니다. 우리가 일단 지금 기다리는 이벤트는 접수 승인이니까 접수 승인이 무서우면은, 그러니까 접수 승인 이후에 씨알엘이 무섭다면은 접수 승인까지 보고 팔면은 뭐 괜찮지 않겠느냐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때가 네 시 사십삼 분인데 몇 분 있다가 이 친구가 나가죠. 보시면은 이 친구가 나간 다음 바로 쓴 글이 네 시 오십이 분이니까 이 이야기하고 뭐 제가 그 다음에 대답하고 한 십 분 있다가 나갑니다. 시간이 흘러 이틀 뒤 금요일, 이제 지금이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니까 어제죠. 팔월 십사일에 다른 필명으로 들어온 동일 인물로 측정, 어, 이제 추정되는 안티가 메지온이라는 필명으로, 이때는 페넥이라는 필명을 썼었는데 뭐 막판에 아이디를 바꾼 건지 지금은 이제 대한해역 기록이 메지온으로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이 메지온 필명을 가진 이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이 페넥 같은 경우에 임상을 뭐 두 건 진행하고 막 이렇게 블라블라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친구가 하는 말의 요지가 뭐냐면은 이 페넥이라는 기업이 뭐 메지온이랑 비교해서 나쁘지 않은데 이 생산설비 이 씨엠오 이슈, 생산, 생산설비 씨엠오 이슈 때문에 씨알엘을 받아서 주가가 떡락했으니 메지온도 조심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막 존댓말도 쓰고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분탕질을 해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요지는 공부는 이게 끝이다. 진사 대청명이다. 뭐 이러면서 약간 좀 자기는 공부한 이런 주주 코스프레를 하기 시작을 하죠. 본격 안티질 시작은 이제 오후에 시작이 됐는데, 이 다른 주주 카톡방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사이 시간에 아, 이 친구 템트 아니냐, 이 약간 유명한 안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약간 얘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 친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안티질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비교 분석 겸 간단히 정리라 하면서 딱 삼 분만 공개한다. 거의 뭐 이거 완전 관종, 관종 스타일 딱 느낌 오시죠? 그래서 뭐 사진을 반-, 공개를 했나봐요. 저는 이걸 아예 못 봤어요. 아홉 시 오 분에 이걸 올렸는데 올리자마자 바로 삭제를 했나봐요. 그래서 너무 치명적이어서 나도 올리고 아차했다 뭐 이러면서 이제 뭐 또 자꾸 뭐 이런 거 올리나 봐요. 저는 이제 요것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얘기를 하죠. 일 분도 아니야. 몇 초였어. 그러니까 얘는 잠깐 공개를 하고 바로 뭐 삭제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물어봤어요. 이거 뭐 대단한 거야? 왜 나대세요? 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이 친구가 또 이걸 올렸는데 이분이 바로 스샷을 찍어가지고 이걸 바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때 잠깐 봤었는데 이 아홉 시 십삼 분에 한 오 초 올렸나? 오 초 올렸는데 저는 이제 그걸 그냥 보고 있었는데 이분은 이걸 스샷을 찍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이 안티가 이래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퍼지면 주가에 영향이 좀 있을 건데 회사명은 지웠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이 템트 요소가 쓴 글을 스샷을 찍어왔는데 맨날 이 페넥 이야기하는 친구가 메지온 종토방에 한 명밖에 없어요. 이 템트라는 사람인데, 아, 또 요소라는 사람도 있는데 아마 이건 동일 인물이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 아무튼 두 명, 두 아이디를 쓰는 사람이 항상 이 페넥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이 페넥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얘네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친구는 막 얘기를 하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퍼지면은 메지온한테 큰일이 난다 라고 하죠. 그 어떤 분이 또 이 친구가 만든 표를 갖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걸 올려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그 뒤에 이래요. 야야 지워, 이러다가 주가 빠진다. 이게 뭐 저도 물어보죠. 이게 도대체 뭔데? 그러니까 뭐 돌아다니면 주가 빠져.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아, 막 놀라죠. 아, 템트니 여기서 영접하네요. 방장님아 지워. 다시 돌아와서 이거 보면은 이 페넥이라는 회사와 메지온이라는 회사를 비교를 했는데 보시면 일단 시가총액부터 한 열 배의 차이가 나죠. 나스닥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총이 천칠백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임상 결과가 얘네는 primary endpoint를 이제 달성을 하고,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차 지표로 엔디에이 신청을 한 상태죠. 이 안티가 이제 주장하는 약간 뭐 악의적 편집 같은 경우에는 이 임팩트 팩터라 해서 이 뭐 해외 논문이나 이 학회의 점수 같은 거를 이제 따지는데, 메지온 같은 경우에 사 점 사 점인데 이 페넥 같은 회사는 칠십 점 육 점이고, 어, 얘네 같은 경우에 뭐 우선 심사도 받았고 유월에 접수를 했고 유에스 독점 기간도 있고 뭐 하는데, 참고로 메지온도 유에스 독점이고 유에스 특허 보호 기간도 있습니다. 이 breakthrough therapy 같은 경우에 현재 메지온은 당연히 아니고 지금 우선 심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우선 심사는 될 예정이죠. 그래서 뭐 요것들을 막 비교한 것처럼 하면서 이 표를 보시면은 누가 봐도 이 페넥 회사가 훨씬 저평가인 것처럼 어떻게 보면 악의적 편집을 해놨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페넥 회사와 메지온 회사에 굳이 비교할 대상도 아닌데 음, 찾아가지고 조사를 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이고, 그래서 이, 이 내용 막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제가 뭐 얘기를 하죠. 근데 씨알엘 나오면 나가리인 거 모르는 사람. 결국 이 씨알엘이 나오면 사실 메지온도 떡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완전 비슷한 사례는 아니지만 작년에 비보존이라는 회사가 임상 삼 상이 빠그라지고 시총이 거의 한 육 조에서 칠 조 되, 칠 조 되다가 지금 현재 거의 일 조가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비보존을 사실 이때 막 조금 사놨다가 뭐 팔고 해가지고 어, 손해를 좀 봤는데, 아무튼 거의 막판까지 가서 이 삼상이 빠그라진다든지 씨알엘을 받으면 사실상 나가리인 거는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얘기를 해요. 일일오칠이 저예요. 일일오칠아, 지금 메지온은 씨알엘을 기다리는 게 아니야. 엔디에이 승인 통보를 기다리는 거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다. 근데 이 친구가 계속 씨알엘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씨알엘 얘기를 한 거라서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요. 너가 아까부터 씨알엘 얘기를 한 건데 병신이세요? 그러니까 이 친구 또 그래 그래 뭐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또 물어요. 아니, 네가 씨알엘 이야기를 했잖아. 그래서 얘기를 한 거고, 제가 아까 첫 초장에도 그 다른 메지옥이라는 필명으로 씨알엘 얘기를 하길래 제가 우선 심사 보고 씨알엘 무서우면은 그때 팔라고 얘기, 제가 저는 얘기를 했었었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러죠. 갑자기 뭐 별것도 아닌 걸로 화내고 있어. 아니, 이 친구가 씨알엘 얘기해서 저도 씨알엘 얘기를 해준 건데 갑자기 이제 와서 아, 뭐 별것도 아닌 걸 화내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뒤로 이제 다른 카톡방 사람들도 막 뭐라 하니까 아무튼 투자 신중하고 화이팅, 주말 잘 보내라, 화요일은 힘들 듯하다 이러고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팩트체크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일단 메지온 안티거리들이 할 만한 요소가 이제는 씨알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일 차 지표 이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논란이 제가 보기에는 거의 끝났고, 많은 이 학회 분위기라든지 의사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일 차 지표 갖고 깔 만한 건 별로 없고, 결국에는 메지온 안티거리들이 할 만한 요소가 이 씨알엘, 이 생산설비 이슈로 인해 씨알엘을 맞는 거. 사실 생산설비 이슈도 어떻게 보면은 이 약에 대한 이슈가 아니라 이 다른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이슈를 갖고 와가지고 메지온을 어떻게든 깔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제 생각은 메지온 안티거리 할 만한 게 이 씨엠오 이슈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많고 많은 바이오 기업들 중에 최근 씨엠오 이슈를 맞아서 씨알엘로 주가가 떡락한 이 페넥사, 얘네들을 메지온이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슬픈 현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애시당초 페넥사와 메지온이 그렇게 비교될 그 시장도 아니에요. 이 페넥사는 페넥사가 타겟팅하는 시장 자체는 애시당초 작고, 그래서 사실상 비교하기가 좀 비교하기도 민망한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일단 팩트고, 마지막으로 메지온도 그래도 사실상 씨알엘 이슈가 뭐 있을 수 있죠. 이 씨엠오 이슈 말고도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뭐 안정성 이슈라든지 약효 이슈 갖고 뭐 씨알엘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당연히 이게 영 퍼센트는 아니겠죠. 제 생각에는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페넥사 같은 경우에 이 골 데이트, 이 에프디에이에서 우선심사 그 통보를 하면은 이제 아, 이 약에 대해서 승인을 해주겠다, 이 goal date, goal date를 통보를 해주죠. 아마 이 골 데이트가 팔월 십이일 뭐 대충 이때였나봐요. 이때 주가가 최, 최고치를 찍고 이때 주가 최고치가 십 점 육 육 점 오 불이었고 이때 시총이 꼴랑 삼천억이었습니다. 시장 자체가 작아요. 미국 환자 수가 사천이백 명이었나? 이거의 약가 자체도 아마 그렇게 크지 않을 예정이어서 시총 자체가 삼천억이었고 이때 씨알엘을 받고 주가가 절반으로 떨어져서 주가가 타노스 되고 지금 현재 시총이 천칠백억입니다. 그래서 이 페넥사와 메지온에 대한 본격 비교는 시간상 저도 또 조사를 해야, 해야 되고 또 다음 영상도 아무튼 찍어야 되는, 뭐 어떻게 보면 영상거리가 되니까 일단 저는 그 다음 거를 찍기로 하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템트님, 요소님, 그리고 오픈카통 필명 메지온님, 페넥님 좀 숨지 말고 여기에다가 댓글 좀 써주세요. 그러면은 어, 저도 사실 뭐 엄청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 정도 수준 되는 사람이랑은 끝장 토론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댓글 꼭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른 주주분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 페넥사와 메지온사의 본격 비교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비 때문에 고생 많으실 텐데, 어, 다들 그래도 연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